상식적으로 그랜드 캐년이 순식간에 만들어졌다는 증거. 두 번째, 실제로 그랜드 캐년 같은 협곡이 순식간에 만들어진 사례가 있단다. 이것도 현대의 눈으로 직접 관찰되었고 영상으로도 남겨놓았으니 다행이지 아니었으면 또 몇천 년 만에 만들어졌네 했을 만한 사건인데, 대한민국에서 광주민주화운동이 벌어졌던 천구백오십팔 년 오월 십팔 일에 미국의 세인트 헬렌산에서 어마무시하게 큰 화산 폭발이 있었단다. 그래서 용암이랑 흙더미랑 만년설들이 뒤섞여 내려왔는데 이게 하루 만에 어마어마한 협곡을 만들어버렸다. 근데 그 모양이 그랜드 캐년의 생김새와 완전히 똑같았다. 그랜드 캐년이 사이즈가 좀 커서 그렇지 정말 똑같이 생겼어. 그런 그랜드 캐년 같은 지층은 그랜드 캐년뿐만 말고도 우리나라 해금강이나 중국의 그랜드 캐년이라는 용경협, 그리고 요르단의 그랜드 캐년이라고 불리는 아르논 협곡 등을 포함해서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널렸단다. 이 전지구적인 그랜드 캐년 지층을 만들어낼 만큼 강력한 어떤 사건이 이 지구 역사 속에 존재했어야 한다는 말이야. 여기서 대홍수와 노아의 방주 이야기는 하지 않을게. 중요한 건 그랜드 캐년의 생김새가 오랜 시간이 존재했다는 증거가 되지는 않는다는 말이야.